안녕하세요, Ginko입니다. 포켓몬고 보는 라디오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오늘 제 영상을 항상 구독, 제 영상, 제 채널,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영상 항상 봐주시고, 댓글과 응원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제 영상을 옆에 지인분과 아니면 친구분한테 추천 또한 광고도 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을 많은 분들한테, 더 많은 분들한테 더 유익한 정보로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싶지만요. 제가 현 상황상 그렇게 한 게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부탁드리는 내용은 제 영상을 친구분이나 아니면 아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추천과 이렇게 공유해 주시는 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트위터를 팔로우 하시면 최신 정보를 바로바로 알려드리고요. 포켓몬고에 관한 뉴스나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트위터 아이디 만드셔서 저를 그냥 팔로우만 해주시면 그리고 저한테 개인톡 같이 메시지도 보내서 질문이나 잡담도 할 수 있으니까 카카오톡 같이 개인 대화도 가능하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트위터 아이디는 Ginko1229입니다. 오늘 영상은 <clears throat> 최근 뉴스는 없고요. 중요한 사항이 아직 조금 잠잠한 시기죠. 지금이 이제 4월 17일 쪽에 날 정도에 이제 부활절에 이벤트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그때 하면 또 바빠지니까 그 전에 빨리 진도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제 공격용과 훈련용 포켓몬, 또 훈련용 포켓몬 방어 스탯과 체력 스탯이 얼마나 더 중요한지, 공격력 낮은 스탯이 있는 그런 포켓몬들이 더 훈련용으로 포켓몬으로 적절하고 좋다라는 걸 알아봤죠. 오늘은 물 타입 포켓몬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게 <laughs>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데이터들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링크는 밑에 description에 올려놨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제가 지금 보는 거와 똑같이 봅니다. 정보는 <laughs> 웹 버전으로 보실 거예요. 이게 edit이나 이런 건 못하지만 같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페이지 탭에는 최고의 포켓몬 속성별로 최고의 DPS 있는 애들과 기술들을 나온 겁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물이면 아쿠스타가 제일 <laughs> 데미지가 세고요. 물대포 Hydro Pump 기술 가졌을 때는 100% 이게 최고의 데미지, DPS는 13.15 8입니다. 그러니까 DPS라면 초당 데미지를 뽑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암스타가 바로 밑이고, 샤미드고, 그 다음에 장크로코다일, 킹크랩, 킹드라, 골덕, 시드라, 라프라스 이렇게 순서 내려갑니다. 이제 퍼센트는 이게 100이라고 쳤을 때 그만큼 떨어지는지 퍼센트로 나누면 이제 보기가 쉽거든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물에 대해서 오늘 넘어갈 거라서 이제 잠깐 보고 넘어가는데요. 물 포켓몬 요 지금 데이터는 공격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순히 그냥 공격력만 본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 스탯을 따져서 1초당 얼마나 데미지니까 방어력과 체력은 무시를 한 거죠. 그래서 아쿠스타가 1위로 나왔지만 현 상황에서 만약에 공격용으로 포켓몬을 쓸 때도 아쿠스타보다는 샤미드가 낫죠. 왜? 이제 그때 설명이 들어가겠지만 페이지 보면서 샤미드가 체력이 높거든요. 조금 덜 공격을 하되 체력이 현저하게 높기 때문에 더 오래 버텨서 샤미드로는 똑같이 물에 약한 포켓몬 예를 들어서 부스터나 아니면은 그 코뿌리가 있을 때 상대를 할 때 물 속성이 강하니까 물을 데려갑니다. 물 속성 샤미드가. 근데 샤미드는 혼자서 두 마리를 싸우고 두 마리를 싸워도 널널한 HP로 이렇게 이런 상황인데 아쿠스타는 한 마리만 죽였는데도 피가 30%, 20% 이렇게 남을. 그러니까 다 피했는데도 적의 스페셜을 피한 데미지가 쌓이기 때문에 그 쌓인 데미지도 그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리고 다 이제 설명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탭에 이제 2세대 카운터에서 이런 적들을 상대할 때는 이런 게 좋습니다. 그 마기라스 상도는 격투가 제일 좋고요. 왜? 격투는 2배 강하니까요. 그러니까 마기라스가 격투 속성의 공격력, 격투 속성의 공격에 2번 약합니다. 그러니까 double weakness를 가지고 있죠. 근데 물은 double weakness는 아니지만 하도 물 포켓몬이 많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여기 이제 쫙 적어놨는데, 훈련용, 이게 공격용으로는 샤미드가 가장 흔하고 아까 방금 봤듯이 데미지도 잘 뽑는 데 위에 있을 뿐더러 피통도 체력이 높기 때문에 오래 버티니까 이 중에서는 최고라는 거죠. 라프라스도 물대포 하이드로펌프 꽤나 좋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죠. 근데 샤미드는 구하기가 편하죠. 굉장히 쉽죠. 라프라스는 슈퍼 레어라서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제 공격력으로는 샤미드가 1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물 속성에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근데 샤미드를 공격력으로 1위를 해서 올려놨습니다. 아쿠아텔도 굉장히 좋고요. 참고로 곧 설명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격투는 나중에 보고요. 먼저 물 포켓몬을 오늘 보겠습니다. 물 포켓몬 이제 훈련용에 보면 여기 보면 멘타인, 거북왕, 엄니부기, 라프라스, 샤미드 이렇게 써놨었죠. 근데 이거 말고도 조금 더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탭에 상성표도 있고요. 이제 훈련용을 제가 업데이트를 해놨는데요. 이제 오늘 보시면 업데이트 됐습니다. 그 전에 보셨을 때는 업데이트 안 돼 있을 텐데, 그러니까 오늘 영상 밑에 있는 description을 보시면은 업데이트 돼 있습니다. 자, 물타입 포켓몬 훈련용 해서 이제 하나하나 넘어갈 겁니다. 자, 공격용과 훈련용 싹 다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겠습니다. 자, 물타입의 포켓몬을 보면 <clears throat> 지금 이거는 방어력을 위전으로 얘기해서 훈련용과 공격용 다 설명을 하려니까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먼저 파르셀은 물타입 포켓몬이라기보다는 당연히 파르셀을 얘를 어차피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coughs> 파르셀을 보면 물타입이고 얼음 타입입니다. 그래서 물타입이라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파르셀을 얼음 타입이라고 봅니다. 왜? 기술을 보시면 파르셀은 일반 공격은 다 얼음입니다. 그리고 스페셜은 얼음과 물이 섞여 있죠. 그래서 물이라고 볼 수도 있다고, 물이라고 보시는 분도 있죠. 왜? 포켓몬 속성이 물이니까 물 기술이 스탯 보너스 25%를 먹으니까, 보너스를 먹고 들어가니까. 근데 일반 공격이 얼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격력 저번 영상 참고하시고 여기 느낌표 올려놓을게요. 거기 클릭하셔서 보고 오세요. 많이 안 보셨으면 보셔야지 이해가 될 겁니다. 같은 기술이 두 개가 있는 게 공격용과 훈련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득이 있습니다. 설명을 했고요. 그 영상 보고 오신 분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얘는 얼음과 물이기 때문에 일반 공격이 물이 없기 때문에 저는 얼음 포켓몬으로 봅니다. 얘는. 그래서 파르셀은 얼음 포켓몬이니까 스킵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clears throat> 만타인이 있습니다. 만타인. 만타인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깔 채우는 애는 좋은 애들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애입니다. 또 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니면 아닌 거죠. 만타인은 보다시피 방어력, 이제 여기 보면은 이게 스태미나 스탯이고요, 공격 스탯이고요, 방어 스탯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방력, 공력, 체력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방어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또 좋은 점은 공격력도 낮아요. 샤미드를 기준으로 했어요. 샤미드가 흔한 애들이잖아요. 가장 흔하고 가장 편하고 가장 구하기가 많고 그런 애가 훈련용으로는 제일 좋습니다. 제일 흔한 애를 해줘야지 여러 마리를 여러 CP 분포도로 하면서 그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그래서 샤미드가 물 포켓몬 중에서는 가장 흔하고 가장 편하게 구할 수 있는 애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하면서 보겠습니다. 그 샤미드는 방어력은 177에 공격력은 205에 체력은 260입니다. 체력이 너무 좋아서 좋은 애죠. 방어력이 별로 높지도 않고 공격력도 높아서 좀 CP가 높게 처지지만 그래도 너무 스태미나, 그러니까 체력이 좋아서 그리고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쓰이는 거예요. 이제 단점은 공격력이 좀 높죠. 공력이 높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최고 CP는 3, 여기 다 추가로 이렇게 보세요. 근데 CP가 20일 때 알에서 부화하는 애들 요 정도인데 일반 필드도 많으니까 그냥 아무 하나 EV를 잡아서 진화를 시키면 그것도 캔디도 25개밖에 안 들어가니까요. 딱 진화시키면 아, 샤미드 떴네? 그러면 쓰는 거예요. 기술이 Hydro Pump, 하펌이라고 하겠습니다. Hydro Pump나 Aqua Tail이면 대박 좋습니다. 특히 저는 Aqua Tail을 Hydro Pump보다 선호합니다. 훈련용으로는. 이유는 이게 물 속성 special을 보시면 Aqua Tail은 Hydro Pump가 가장 데미지가 DPS 세죠. 근데 이제 Aqua Tail이 이제 1.9초라는 cooldown이 있습니다. 막대기가 3개짜리요. 얘는 이제 샤미드가 물 포켓몬으로서 언제 쓰이냐? 많이 쓸 때가 부스터나 뭐 이렇게 불 포켓몬 잡을 때, 아니면은 요새 메타상 체육관에 많이 올라오는 코뿌리, CP가 높기 때문에 코뿌리가 물에 2배 약하죠. 그래서 코뿌리를 잡을 때 쓰는데요. 코뿌리가 워낙 일반 공격이 사이가 인터벌이 깁니다. cooldown이 길어서. 그래서 일반 공격 그 인터벌이 긴데 그 사이에 Aqua Tail은 일반 공격을 꼬풀이의 일반 공격 사이에 Aqua Tail을 쏘고 일반 공격 한번 치고 도망갈 수 있을 정도의 시간이 충분히 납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짧게 설명해서 최고로는 Aqua Tail 일반 공격을 피하고, 그러니까 코뿌리의 일반 공격을 피하고 Aqua Tail을 쓰고 샤미드의 일반 공격 한 대 때리고 피하기도 됩니다. 근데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코뿌리의 일반 공격 피하고 Aqua Tail special을 쓰고 내가 그리고 충분히 다음 코뿌리의 일반 공격 앞에 피합니다. 장점은 그러면 코뿌리의 special 공격도 당연히 피한다는 거죠. 언제든지. 그러니까 그거에 연연을 하지 않고 무조건 계속 special 막대기가 차면 쓸 수가 있어서 좋다는 거죠. 데미지를 더 많이 뽑는다는 거죠. Hydro Pump는 막대기가 다 찼는데 아, 썼다간 제 special 맞겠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 이거 쓰는 cooldown이 길어서 그 동안에 코뿌리가 쏘는 걸 못 피해서 맞을 수도 있고, 그래서 훈련용일 때는 Aqua Tail은 저는 훨씬 더 선호합니다.
1.9초짜리 밑에인 거는. 그래서 또 나 차후에 설명했지만 이제 그 거품 광선도 같은 스피드입니다. 대신에 데미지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이것도 코뿌리 사이사이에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기술이죠. 자, <clears throat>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자, 샤미드를 기준으로 해서 만타인은 방어력이 너무 좋습니다. 방어력이 물 포켓몬 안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근데 또 공격력도 낮아요. 체력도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괜찮습니다. 그래서 훈련용으로는 최고입니다. 만타인이. 대신에 이제 공격도 낮고 좋은데 대신에 단점이 하나 있는 게 얘는 그 물대포가 없습니다. 물대포가 최고인데 물대포와 Hydro Pump 아니면 Aqua Tail인데 그게 없고 거품과 물의 파동입니다. 거품은 이 쿨다운이 길어요. 굉장히. <clears throat> 그래서 거품의 쿨다운이 1.2초입니다. 그래서 물대포를 쓰면은 4번을 때릴 때 거품은 한 번 쓰고 피하고 한 번 쓰고 피하고 밖에 안 되죠. 두 번 쓰려고 했다가는 걸리죠. 왜 1.1초면 두 번이, 그러니까 두 번 피하고 한 번 하고 피하고 두 번 하고 피하고 이렇게 격으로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이 되는데 1.2는 걸립니다. 그래서 한 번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워터 펄스도 얘가 막대가 두 개인데 쿨다운이 굉장히 깁니다. 3.2면 Hydro Pump랑 거의 맞먹는데 데미지는 뚝 떨어지죠. 그래서 조금 안타깝지만 그래도 방어력이 워낙 높기 때문에 좀 맞아도 별로 안 아픕니다. 그래서 멘타인은 방어력을 좋습니다. 방어용으로, 훈련용으로 좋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방어용이 아니라 훈련용으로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 볼까요? 이게 그 다음에 애가 독파리죠. 얘는 방금 설명했듯이 똑같은 그 파르셀과 비슷합니다. 독파리는 독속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일반 공격이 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독파리잖아요. 그래서 독속성의 포켓몬을 할 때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245번, 예, 얘는 전설 포켓몬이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암스타는, 예, 암스타죠. <clears throat> 139번 암스타는 공격력이 너무 높습니다. 예, 방어력도 좋지만 공격력이 207이면 꽤 높은 겁니다. 근데 또 샤미드보다 피는 반타작이죠. 거의 그 반은 아니지만 거의 반이죠. 그러니까 얘는 아까 봤듯이 공격력에서 데미지 뽑을 땐 암스타는 샤미보다 좋죠. 위에 있죠. 그렇게 데미지는 잘 뽑지만 방어력에, 방금 얘기한 체력이 너무 낮고 공격이 이렇게 해서 훈련용으로 데리고 가려고 하면은 CP가 너무 너무 높게 올라가고, 전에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 느낌표 위에다 올려놔서 왜 방어 스탯을 그렇게 찾아다니는지, 어택 스탯이 공력이 낮은지, 낮은 애를 찾는지를 훈련용으로. 이제는 공격용으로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얘 하나는 보다는 얘가 하나 들어가서는 하나 겨우 하나 죽이고 피가 간다 간다 하고 뭐 두 마리 겨우 죽이는데 샤미들은 두 마리 죽이고 피가 남죠. 이 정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잘 안 보이죠, 샤미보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으로 쓸 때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러니까 당연히 좋지만 다른 애 샤미대 비교했을 때 샤미가 낫습니다라는 거죠. 킹크랩은 또 공격 스탯이 너무 높습니다. 방어력보다 높아요. 그래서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스킬 조합도 꽝입니다. 얘는. 그래서 아직까지 버프를 받아서 좀 좋아졌지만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거북왕이 있는데요. 거북왕은 <coughs> 스탯은 방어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나마 다른 애들보다, 밑에 있는 애들보다. 그리고 공격력도 꽤 그게 높진 않죠. 이제 최소한 공력이 방어력보다 낮죠. 그리고 스태미나도 이렇게 체력도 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분포가 괜찮아요. 스탯 분포가. 특히 방력이 높아서 껍질을 두고 있으니까 방어력이 높겠죠. 껍데기 때문에. 대신 단점이 있습니다. 얘가 레어입니다. 잘 안 나오죠. 예, 둥지를 쫓아가지 않는 한 일반 찾기가 힘들죠. 그리고 기술 조합이 확률이 6대 1입니다. 이 얘기는 이제 모든 포켓몬들이 거의 다가 하나가 좋죠. 예, 워터 물대포와 하펌, 하이드로펌프. 그래서 6분의 1이죠. 6개의 조합 중에서 요게 나올 확률은 6분의 1. 당연히 다른 애도 다 똑같습니다. 근데 참 안타까워. 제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얘는 캔디를 125개나 모아야지 만들어지는 애예요. 샤미드는 25개만 있으면 하기야 뭐 3분의 1, 거기에 또 3분의 1이니까. 그렇지만 멘타인 같은 경우는 캔디가 이제 구하면 끝나는 거죠. 걔는 이제 그래서 훈련용으로 좋다는 거예요. 그냥 일반 필드에서 딱 찾았는데 둘 다 물이다 그러면 쓰는 거예요. 이제 얘는 캔디를 129개나, 그것도 모으기 힘들죠. 그것도 얘네들은 잘 도망가죠. 꼬부기 같은 이제 스타터 포켓몬이라는데 걔네들은 또 잘 도망갑니다. 그래서 그런 애를 애써 모아서 잡아서 <laughs> 진화를 했는데 6분의 1로 나올 확률이 이러니 마음 아픈 거죠. 그래서 훈련용으로 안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3차 진화까지 하는 애들은 훈련용으로 너무 부적격합니다. 왜? 캔디 소모가 너무 커요. 3차까지 가려면 125개니까. 그러니까 또 여기서 진화하면 하나씩 공짜로 주니까 123개 이런 말 하시는 분도 있겠죠, 당연히. 예, 맞습니다. 처음 진화할 때 25개가 들어가는데 들어가고 나서 하나를 주니까 24개죠. 그리고 또 100개가 들어가는데 또 하나를 주니까 99개죠. 그래서 123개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그냥 쉽게 125개라는 게 숫자가 125개가 있어야지 되죠. 아니면 124개가 있어야지 스타트를 하니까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거북왕 같이 3차 진화되는 애들은 훈련용을 잘 안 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격용으로는 좋죠. 의외로 방어력이 높은데도 공격용으로 쓰는 포켓몬이죠. 그래도 설명을 하고자 합해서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또 리스트를 넘어갔고요. 자, 그러고 다음에 투구푸스. 얘는 물 타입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물 속성의 기술도 두 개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물 타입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 밑에 갸라도스. 갸라도스는 공격용으로도 좋고요. 공격 스탯이 높죠. 또 방어형 포켓몬을 좋습니다. 방어형 포켓몬이라 하면은 제가 이게 느낌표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보고 오시면 설명이 됩니다. 방어형 포켓몬 하면 짧게 설명해서 체육관에 CP가 최고 CP가 높기 때문에 동렙일 때 CP가 높기 때문에 체육관에 올려놓는 펫을 방어형이라 합니다. 그래서 맨날 방어형 체육관에 올라가 있어서 공격용이던 훈련용을 데려갈 수가 없죠. 체육관에 올라가 있거든. 그래서 체육관 올리기용으로 보관을 해야 되니까 또 그런 것 때문에도 안, 그리고 또 물 속성 두 개의 공격 기술이 없습니다. 그래서 갸라도스는 물 속성 포켓몬이지만 이게 얘는 의외로 그나마 좋은 애인데 저는 물 속성이라고 안 따집니다. 방어형 포켓몬입니다. 자, 그리고 장 크로코다일, 얘는 공격용으로 쓰고요. 엄청 레어고요. 예, 그러니까 알에서 요새 이제 부화 가능한다는 소리가 있지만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2세대 스타터 포켓몬으로서 굉장히 레어하고 잘 안 모이고 또 125개란 캔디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훈련용으로는 부적격하죠. 그렇지만 공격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이유 또 하나 이유가 얘는 단일 속성입니다. 단일 속성이라 하면 뭔 뜻이냐? 두 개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물 이렇게 하나만이다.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은 약점이 덜 없습니다. 특히 훈련용을 할 때, 나는 나중에 이제 랜턴 설명할 때 추가로 되겠지만, 얘 데리고 가면은 물 속성에서 얘를 때리려고 데려갔다가, 그 옆에 있는 속성, 다른 속성이 제 속성에 더 세게 맞아서 이렇게 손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좋죠. 자, 장크로코다일까지 했고요. 다음에 이제 야도란 영상이 굉장히 길어지겠네요. 그러면 어디서 잘라야 되냐? 야, 조금 더 하고 바로 여기까지만 하고 자르겠습니다. 야도란은 의외로 방어력이 높습니다. 194고 공격, 그리고 피통도 굉장히 좋아요. 체력도 좋죠. 그리고 의외로 common이고요. 물 속성, 물가 근처에 가면은 물 biodome이라고 이제 물 포켓몬들이, 물타입 포켓몬이 많이 나오는 이게 물가나 호수나 바닷가 근처 해변가에 가시면 꽤 많이 뜹니다. 그리고 이제 야도란이 뜬다는 게 아니라 야도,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네요. 야도란 그 밑에 있는 애가 야도죠. 야돈일 거예요. 야돈. 예, 야돈이 꽤 많이 뜹니다. 그리고 그 캔디도 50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면은 금방 만들어서 진화를 시킬 수가 있죠. 금방 진화시킬 수 있는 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야도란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야도란은 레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레어는 아니고요. 왜 레어라고 썼을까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기술의 단점이라는 거는 물대포를 가지고 있지만 Hydro Pump가 없습니다. 얘는. 그래서 물의 파동이 최고의 기술입니다. 스페셜로서. 이제 다 이게 얼음, 에스퍼? 이제 저는 솔직히 이 야도란을 따지라 그러면 저는 에스퍼 팟이라고 따지고 싶어요. 왜 에스퍼 공격을 좋은 걸 더 가지고, 더 좋은 걸 콤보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 포켓몬이라고 보긴 그렇지만 물로도 쓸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자 해서, 물의 파동이 쿨다운은 쿨다운대로 길고 데미지는 그렇게 안 좋고 물의 파동이라는 기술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Hydro Pump를 가든지 아니면 아쿠아 테일이 낫다는 거죠. 그래서 안타까운 애죠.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영상에서 연결을 해서 하겠습니다. 야도란까지 했네요. 그래서 오늘은 1부는 여기서 멈추고요. 바로 영상 만들어서 바로 올리겠습니다. 이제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은 이게 집중도도 떨어지시고 짧은 짧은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20분에서 25분 안에 멈추려고 하니까 죄송하지만 야도란까지만 하고 바로 연결을 2부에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 쓰인 credit은 포켓몬고 게임프레스.gg 벗고요. 그 다음에 포켓몬 KO 포켓몬 .wiki.com 그 위키 전국도감 1세대 2세대 같이 참고했습니다. 그리고 pokeassist.com은 제가 포켓몬 이 기술들을 만들 때 이걸 다 만들 때 이 기술들을 참고할 때 제가 썼습니다. 이상 Ginko였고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모든 사냥, 그리고 날씨가 이제 풀렸으니까 나가서 사냥하실 때 좋은 포켓몬들과 좋은 샤이니 잉어킹을 찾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